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그 다음에 한마디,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언론마살, 언론장악, 민주당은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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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민주당이 헌법을 무시하고 언론재갈법을 오늘 만약 법사위에서 통과시킨다고 한다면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되는 그 시발점이 될 것이라는 점을 엄중하게 경고하면서 우리 국민의힘은 비록 소수 야당이지만 끝까지 이 법이 통과되지 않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막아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언론인 여러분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회의를 할 때마다 공개와 중계를 요구해 왔습니다. 근데 상임위는 하는 수 없이 공개가 되었습니다마는 소위는 거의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공개를 싫어할까요? 저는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그래도 마스크를 썼지만은 부끄러운 것 같습니다. 왜 부끄러울까요? 내용이 엄청나거든요, 이게 내용이. 두 번째는 아마 자기가 마시는 우물에 침 뱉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기 마시던 우물에 침 뱉는 걸 보여주고 싶지 않으니까 절대 언론인이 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그 다음에 한마디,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민주당이 언론 압살법을 강행하는 걸 보면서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도 전두환 오공 정권이 추진했던 학원안정법, 학안법 하고 문재인 민주당 정권이 강행하는 언론 압살법이 판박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십오 년도에 정권 반대운동이 터져나오니까 당시 정권이 그걸 봉쇄하려고 민주화운동을 압살하려고 학원안정법을 추진했습니다. 문재인 민주당 정권은 정권 비리 보도가 터져나오니까 그걸 봉쇄하고 압살하려고 언론을 재갈 물리는 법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지난 칠십 년 우리 대한민국이 쌓아올린, 피땀 흘려서 쌓아올린 민주주의가 하나씩 하나씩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내의 양심적인 세력들은 물론이고 국제사회와 같이 함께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이 모든 국민적 기본권과 민주적 가치가 말살된 전체주의 독자의 국가로 가는 것을 몸을 던져서 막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고 함께 막아주시고 함께 투쟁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협치 파괴 입법 독재 민주당은 각성하라.
주십시오. 민주주의 파괴 시도하는 더불어 반민주당을 위해서 구호하시겠습니다. 무소불위 집권여당 입법 폭주 중단하라! 중단하라! 무소불위 집권여당 입법 폭주 중단하라!